안녕하십니까. 건대역다물부동산티비 건대부동산박사입니다. 소개드리는 영상은 호반 써밋 자양 주상복합아파트 백이 동 십오 층 일 호 오십구 에이타입 이십오 평 내외부 영상입니다. 이 물건은 조합 보유분 중 일부 물건으로 조합 일반 분양 가격이 십사억 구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평수 공급이 이천육 년도 이튼 일 차 열여섯 가구 공급 이후에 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호반 써밋 자양에 공급되었습니다. 게다가 호반 써밋 자양 아파트도 오십구 타입은 A타입이 이십삼 실, B타입이 사십구 실로 총 칠십이 실밖에 없는 희소성이 좋은 물건입니다. 각 타입 공이 방 세 칸, 화장실 두 개로 초중등고등학교 자녀를 둔 사 인 가족에 최적화된 물건입니다. 건대자양 호반은 오피스텔이 백팔십 실, 아파트가 삼백오 실, 총 사백팔십오 실 중에 대부분이 원투룸으로 일 인 가구 내지 신혼에 적합한 소형 평형이나 소개드리는 오십구 타입 칠십이 실과 팔십사 타입 이십오 실은 사 인 가구 이상 생활할 수 있는 희소성이 있는 물건입니다. 호반 써밋 및 자양 주상복합 아파트는 이칠호선 건대 입구역 오 번 출구 도보 오 분 거리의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맞벌이 부부를 포함해서 싱글 직장인들에게는 더 이상 좋을 수 없는 입지입니다. 강남, 시청, 잠실 등 핵심 지역 진입이 삼십 분 이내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육상교통 또한 전국 어디든 사통팔달로 뚫린 도로망은 서울 시내 진입이든 수도권 포함 전국 각지 연결이 접근성의 최고라 할 수 있습니다. 강남 잠실 진입은 성수대교, 영동대교, 청담대교, 잠실대교를 통해서 손쉽게 접근이 가능하고 강변북로, 동부간선도로, 분당 수서 고속화도로는 전국 각지 접근성을 최고로 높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강시민공원이나 어린이대공원 등은 어린이를 포함 어린이, 어른들도 관람, 체험, 학습, 운동의 최상의 환경 조건입니다. 롯데백화점, 신세계 이마트, 롯데시네마, 씨지비, 광진문화예술회관, 동부여성의 집, 건대병원, 커먼그라운드, 조양마트, 노른산 재래시장 등은 생활, 문화, 오락, 건강, 취미, 쇼핑 생활에 있어서 한결 여유로움을 선물할 것입니다. 소개드리는 천오백일 호는 이십육 층 중 로얄층으로 야경 조망을 포함 탁 트인 시야는 주, 주민으로서, 입주민으로서 자부심을 견지할 것이며 소유권을 확보한 순간부터 가격 상승의 짜릿함을 맛볼 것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으로 많은 부작용이 표출되지만 결국 아파트 가격은 그 물건의 진가에 의해서 좌우될 것입니다. 즉 최고의 물건으로 호반 써밋 자양아파트를 추천하는 겁니다. 관심이 있으신 고객께서는 건대 부동산 박사와 연결되는 행운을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건대 부동산 박사였습니다. 이상입니다.